T8이 새롭게 보여드리는 퍼트뷰는 그린 앞 위치부터 핀까지의 높낮이 및 거리를 보여드립니다. APL이 작동 시에는 공 위치로 이동 후 공 아이콘을 터치하면 공의 위치부터 핀까지의 퍼트 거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APL 미작동 시에는 공 위치로 이동 후 공 아이콘을 터치합니다. 다시 핀 위치로 이동 후 핀 아이콘을 터치하게 되면 공과 핀까지의 높낮이, 거리 정보가 제공됩니다. 플러스 마이너스 탭으로 확대 축소가 가능하고 확대 화면에서 드래그하면 화면이 이동됩니다. T8과 함께 완벽한 퍼트에 도전해보세요.